당신의 도전에 다, 다 불을 밝혀줘요. 신용보증재단, 신용보증재단, 사업보증 필요할 때 신용보증재단.
전국 열여섯 개 신용보증재단에서 한 번, 신보중앙에서 또 한 번 보증해주니까 든든하거든요.
자신감도 두 배, 성공도 두 배, 내일은 더 밝게 빛날 거예요.
사업 보증 필요할 땐 신용보증재단 주면 돼.
이제 건강땡!
건강하게 평생토록 건강 파트너는 삼성화재.
오늘의 건강도
내일의 안심도 우리 모두 삼성화재.
우리 모두 일동우디스 하이뮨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
전설에 따르면 봉황은 예천의 물만 마셨다더라. 예천의 물로 만든
막걸리 한 잔. 신선한 막걸리라네. 신선한 막걸리 영 탁탁탁.
영웅과 티바의 운명적 만남. 알싸한 마늘 토핑으로 맛을 낸 알마간. 고추 토핑으로 매콤한 고마간. 티바 두 마리 치킨. 티바 티바.
물도 깨끗해야 한다는 생각.
대성 대성 에스에스에스 보일러예요. 대성 에스에스라인.
가스비 절약은 물론 깨끗한 물까지. 대성 S라인 condensing. 대성 깨끗하네.
나태주 전자랜드 다녀왔어요. 집콕에 전자제품 전자랜드지. 극장 온든 영화 보고 공부하고 근무도 하고 즐겁게 요리를 하고 집밥도 먹고 나갔다 오면 바이러스 털고 돌아가는 세탁기 건조기. 가재 전자제품 전자레인지로 쇼핑몰도 전자랜드지. 우하.
나라님께 진상하던 불로초 황칠이 들어있는 황칠 플러스 생막걸리. 건강한 막걸리. 음, 이거 좋은데? 황칠 플러스 생막걸리. 건강하자.
보신다면 리챔 리챔 짜지 않아 딱 좋은 도움은 리챔 리챔.